오늘 제목이 누가 내 이웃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에, 남의 이목에 유난히 신경을 많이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첫인상이 잘 보이게 하려고 어, 옷도 단정하게 입고 또 머리도 만지고 화장도 하면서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가 하면 정치인들 이제 아마 다음 또 어, 국회의원 선거 때쯤 한 일 년 전서부터 이들은 또 활발하게 찾아와서 우리까지, 우리들한테까지도 찾아와서 잘 보이려고 인사 꾸벅꾸벅 하고 그러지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자기가 알리고 홍보를 해야만 아, 살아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평가보다는 하나님의 상주심과 심판에 민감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보고 계십니다. 성실한 마음으로 또 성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고 또 바르게 행동하며 살아가는지, 얼마나 멋있게 아름답게 살아가는지 살펴보시고 때로는 그에게 잘했다 칭찬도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칭찬보다는 세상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노력한 것은 없는지요. 오늘 보니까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만나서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참 좋은 질문이에요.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나한테 대답 주십시오. 라고 아마 그렇게 묵상하며 기도한다면 그분은 분명히 구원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하였으며 어떻게 읽었느냐. 이십 절에 이십칠 절에 네 마음을 다하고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쩌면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 가서 어떻게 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한 것으로 보아서 이분은 말씀을 충실하게 알고 말씀대로 살아온 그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삼십 절부터 오늘 삼십칠 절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르시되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를 만나매 라고 시작을 하면서 그 옷을 벗기고 누군가가 때려서 거의 죽게 만들었습니다. 옷을 벗겼다는 얘기는 그 옷 속에 감춰져 있는 아마 돈을 다 빼앗기 위해서 옷을 벗기고 다 가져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버려 두면 그가 다른 사람을 동원해서 자기를 쫓아와서 해칠까 봐 그랬는지 거의 죽을 지경 되게끔 이렇게 때려서 눕혔어요. 그러면서 이분은 이제 많은 피를 흘리고 누워있지요. 그런데 어떤 그때 마침 옛날에는 다 걸어 다니기 때문에 거의 죽을, 예, 죽을 만치 맞은 그에게 제사장이 하필 거길로 지나갑니다. 자, 여기서 우리 사건을 한번 잘 생각해 보면 강도를 만나서 쓰러져 있다, 강도가 미처 피하지 못했다 하면 아마 거기 어딘가가 숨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제사장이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아, 이 차 내가 피해를 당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성경, 구약 성경적으로 돌아가 보면 피를 보면 부정하다, 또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생각났을지도 몰라요. 어쨌든 이 제사장은 그것을 신속히 피하여 도망갑니다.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똑같은 마음으로 아마 갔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도망갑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던 중 거기 머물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봐주니라. 하룻밤을 자면서 치료해 주었어요. 그리고 주인한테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낫지 아니하면 더 약을 발라서라도 치료해 주시고 내가 돌아올 때 내가 나머지 부분, 모자란 부분을 내가 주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그 생각을 해봤어요. 나 같으면 여유를 주고 완전히 치료해서 돌려보내주세요 그랬을 텐데 왜 돌아오다가 나머지 부분을 주, 주라고 했을까? 틀림없이 이분은 자기의 수중에 있는 돈을 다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돌아올 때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네 생각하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생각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것은 오늘 제사장이 왜 그냥 갔을까요? 물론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했겠지요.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제사장 마음속에도 그 사람을 도와주라 라고 하는 음성이 들렸을 것 같아요. 레위인, 레위인에게도 그 사람을 도와줘라, 네가 안 도와주면 죽는다라고 마음의 감동도 주었을 것, 주었을 것 같아요. 분명히 우리는 이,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줘야 할 책임이 있어요. 하나님은 이런 분들을 도와주라고 우리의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셨어요. 분명히 하나님은 한 영혼을 사랑하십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너희가 주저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가다가 또 생활하다가 내가 저 사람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저 사람을 살려줌으로 인해서 물질적인 손해와 육신적인 손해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하나님은 그를 도와주라 얘기합니다. 레위인에게도 똑같은 마음을 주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들은 그것을 저버리고 자기 욕심, 육신의 안일만을 생각하고 그곳을 떠나가 버렸어요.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에 거기 이르러 그를 불쌍히 여겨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정성껏 치료해 주셨어요. 어느 책에서 보니까 사마리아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고 제사장도 레위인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마치 제, 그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죄인 취급을 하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같이 예배를 못 드리기 때문에 이들은 시골 작은 어느 작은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무리들이에요. 어쩌면 우리 농기교회 같은 작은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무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지금 현실적으로 놓고 보면, 예를 들어 말하면 서울의 큰 교회, 우리 충남의 큰 교회, 훌륭한 목사님 밑에서 신앙생활 한 사람과 우리 시골교회에서 신앙생활 한 사람으로 비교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를 누가 돌아보았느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한 가지, 우리가 몰라서 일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다 알아요. 일 년만 교회를 다니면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압니다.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 고아나 과부를 돌봐주라고 우리 몇 번의 설교를 통해서 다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실천하지 못할 뿐이에요. 큰 교회에서 박사님들, 박사 학위를 받은 그런 분들, 목사님들 밑에서 얼마나 말씀을 잘 배웠어요? 그러나 실천하지 못한 이들과 실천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못 배워서 하나님 앞에 그 올바른 길을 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잘 배웠다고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 모든 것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투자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씩은 우리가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선한 일도 해야 되겠구나. 꼭 이 선한 일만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반드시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보고도 외면하면 믿음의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또 바꿔서 말하면 선한 일을 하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이런 일에 우리가 해야 돼요. 내가 돈이 들어도, 내가 시간이 촉박해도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선을 두라는 얘기입니다. 아마 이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다가 외면했다면, 또 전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강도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번한 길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보는 데서 했을까요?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후미진 곳에서 때려 눕히고 거의 죽게 하고 돈을 뺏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 내지 레위인도 암만 똑바로 갔으면 아마 그 사람을 보지 못할 수도 있었겠지요. 이런 후미진 곳에 누워있는 그를 찾아서, 물론 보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지만 거기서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사마리아인 한 분뿐이에요. 아이고, 우리 나는 신앙생활도 얼마 못하고 시골 교회에 뭐 가진 것도 별로 없는데, 아마 이 사마리아 사람은 집에 얼마나 재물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진 것 몽땅 털어서 그를 치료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볼 때에 이분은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옮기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복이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 말하면 통장에 천 원, 이천 원, 만 원, 십만 원 모이다 보면 큰, 큰 돈이 되듯이 믿음 생활에서도 작은 것서부터 실천하면 나중에 큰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오늘 이 어느 율법교사가 예수님 앞에 질문하면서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너도 가서 이렇게 하라. 너도 가서 이렇게 하라. 여기에 이 사람은 탁 걸린 거예요. 자기가 우리 이렇게 십계명을 한번 쭉 보세요. 이 계명을 잘 지켰다는 거예요. 내 소유로, 네가 가진 것으로 이 사람을 살려주라 이거예요. 물론 우리가 모든 것 다 팔아서 할 수는 없지만 우리 이웃이 그런 사람이 있다면 과감하게 우리가 도와줘야 됩니다. 이 땅에는 큰 돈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작은 마음, 단돈 만 원, 오만 원으로도 얼마든지 그의 마음을 살 수 있고 그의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가 살지 못함으로 인해서 요즘 기독교인들이 욕을 먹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이런 불쌍한 사람이 있을 때에 내가 가진 것으로 투자하십시오. 그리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상처를 싸매 주신 이런 놀라운 일은 작은 믿음으로도 할 수 있고요. 한 번 말씀 들은 것 가지고도 내 영혼의 양식을 삼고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적어도요, 이런 소리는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 사람 농기교회 교인이야? 하고 칭찬을 해야 되는데 칭찬 대신에 나쁜 소리가 들리면 안 되겠잖아요. 확실히 농기교회 성도들은 뭐가 다르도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 이웃에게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우리 농기교회가 차고 넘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농기교회? 아니야, 아니, 아닌데 여러분, 이것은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 중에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분명히 돼야 됩니다.
아, 돈 아깝지요. 아, 내 수중에 지금 오만 원밖에 없는데 이 돈을 저 사람한테, 남 모르는 사람한테 쓰면 쓸데가 있는데 아깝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그때 말씀하실 거예요. 그 사람을 향해서 쓰라 말씀하실 거예요. 소득이 있든 없든 생명 살리는 일에 여러분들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마음속에 묻어두시고 그런 이웃이 만났을 때에 꼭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생각하면 알겠더라고요. 우리 교인들을 쭉 생각해 보면 우리 정석준 장로님은 꽃집에서 지금 꽃을 팔든지 배달을 가든지 할 것 같아요. 또 우리 또 윤정선 권사님 이제 고추 따겠지 하는 생각이 나요. 이제 밤 주술 때쯤 되면 우리 또 두 집 밤 줍겠지라는 생각이 나요. 생각이 납니다. 이거는 생각하라는 거지 그 일을 도움나, 도우라는 것은 아니고 무엇인가 우리가 살아가다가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가난하니, 가난하니까 이해해 주겠지. 아마 사마리아인도 가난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다 여관비까지 치료비까지 다 주고 돌아올 때 남은 부분 주, 주겠다라는 얘기는 다시 돈을 가지고 와서 주겠다 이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 봉사는, 섬김은 가진 것 가지고 섬, 봉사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 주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봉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공짜가 아니에요. 그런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달이 다가왔네요. 구월 일일 아마 성탄절 불현듯이 다가오고 이제 성탄 준비 벌써 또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은경이가 진실양한테 성탄 준비하라고 몇 주 전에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그새부터 해야 되냐고요. 빨리 다가옵니다. 여러분, 우리 일 년 가기 전에 무엇인가 오늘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큰 일을 한번 해보십시오. 큰 돈이 아닌 작은 돈으로 마음을 사십시오. 작은 돈으로 한 생명을 살리십시오. 그래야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을 칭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만은 그 마음속에 늘 있고 이렇게 하루하루를 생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마음에 다짐을 했어요.
내가 필요한 사람, 내가 그 순간 내가 꼭 필요하다면 그보다 더 큰 일로 젖혀놓고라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웃은 참으로 많이 있어요. 우리가 살피지 않아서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작은 돈 쓰지 않기 때문에 없는 겁니다. 우리의 이웃은 참으로 많습니다. 내 몸으로 도와줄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이웃이 많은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는 아버지 이렇게 강도 만나 거의 죽을 뻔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인지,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살피지 않고 무심코 지나기에 저희들은 알 수 없을 뿐입니다. 그들을 찾아내어 우리가 돕게 하시고 한 생명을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